팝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주목, 꼭 들어봐야 할 탑 5 히트곡들을 소개합니다. 자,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곡은 두아 리파의 Levitating입니다. 재밌는 사실, 이 노래는 빌보드 Hot 100 차트에 1년 넘게 있었다는 거 대단하죠? 다음은 위켄드의 Blinding Lights. 이 노래가 빌보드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차트에 머문 곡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정말 어마어마하죠? 자, 이번엔 여름 하면 떠오르는 노래, 해리 스타일스의 Watermelon Sugar입니다. 이 노래는 그래미 상까지 받은 엄청난 곡이죠. 수박처럼 달콤한 멜로디 안 좋아할 수가 없겠죠. 다음 히트곡, 바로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Good For You. 이 곡은 믿기 힘들겠지만 단 하루 만에 만들어졌다고 해요. 천재적인 감각. 마지막으로 더 키드 라로이와 저스틴 비버의 Stay. 두 아티스트의 조합 정말 최고죠? 둘이 만나니 시너지 효과 제대로네요. 자, 여기까지 탑 5 히트곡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의 최애곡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더 많은 팝 히트곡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